주행거리는 많아도 그랜저는 그랜저입니다. 거기에 LPG로 유류비가 저렴하게 드는 차량이죠. 그런데 이 그랜저 LPG 중에 이렇게 옵션 많은 차가 또 없습니다. 그랜저 LPG 이그제큐티브 매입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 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티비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이공일일 현대 그랜저 Hg LPG 이그제큐티브 모델입니다. 전차주 고객님과는 비교 견적 어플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최고가 견적으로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전차주 고객님께서는 신차 출고를 하시면서 저희에게 차량을 판매해 주셨는데 신차 딜러 쪽에서 나온 금액보다 저희 쪽에서 견적이 더 많이 나와서 저희를 컨택해 주셨다고 해요. 주행거리는 있었지만 차량 상태도 나쁘지 않았고 LPG에 이렇게까지 많은 편의 기능이 드는 차가 별로 없기 때문에 씩씩하게 매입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매입 후에 신속하게 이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그랜저 Hg 차량은 이천십일 년도에 출고된 이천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구만 킬로미터로 약간 있는 편이긴 하죠. 뭔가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상태도 양호한 차량으로 관리가 어느 정도 잘 된 차량이에요. 이 차는 금액도 좋은데요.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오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렇지만 구독자님들께는 칠십일만 원 할인해서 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영상 더 보시면 할인된 가격의 이유와 성능점검 기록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그랜저 에이치지는 대한민국에서 살았는데 모르면 간첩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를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 입문형 대형 세단으로 중고 세단 중에 판매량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많이 팔리고 거래량이 활발한 차예요. 이 차 자체가 어떤지보다는 지금 저희 차의 상태를 설명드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이십구만 달린 차가 이렇게 깨끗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 것도 컨디션이 괜찮다라는 점을 어느 정도 부각시켜주는 근거라고 보실 수가 있죠. 거기에 가솔린이 아니라 LPG로 주유비가 아주 저렴하단 말인 거죠. LPG가 요즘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휘발유는 지금 천육백 원대입니다. 천백 원대인 LPG랑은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리터당 갈 수 있는 거리 차이도 사실 많이는 안 납니다. 아무리 LPG가 비싸다고 해도 가솔린보다는 안 비싸고요. 같은 금액을 넣었을 때 갈 수 있는 거리가 LPG가 더 많은 거죠. 그랜저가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LPG 모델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연료 비용을 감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LPG는 가솔린에 비해 옵션이 빠진다라는 일반 상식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차는 거의 풀옵션입니다. 등급도 이그제큐티브로 제일 높단 말이에요. 어지간한 가솔린은 아예 비비지도 못할 만한 옵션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저희 차는 보시는 것처럼 외관이 뭐 신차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행거리에 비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물론 이제 주행거리가 많아서 구매 시에 약간 망설여지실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차를 보신다면 큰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편의 기능과 외판 디테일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실내 보시면서 세부적인 외판 컨디션 체크와 편의 기능, 엔진 소리 등 차 자세하게 한번 보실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우렁찬 엔진 소리. 주행거리답지 않게 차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십구만 오천이백일 킬로미터고요. LPG 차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또 LPG 중엔 아주 특 옵션이란 말이죠. 자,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토 라이트, 뭐 오토 라이트가 요새 거의 기본적인 거니까 오토 라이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토 와이퍼, 와이퍼 오토입니다. 이쪽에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그리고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트립 컴퓨터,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양쪽 다 작동 잘 됩니다. 소리 나는 거 없이. 버튼들은 그나마 그래도 좀 깔끔한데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사용감이 조금 있어요. 여기 보시면 문 손잡이가 이렇게 좀 닳았죠. 이쪽에 가죽돌도 약간 벗겨지고 그랬네요. 약간 이런 부분은 아쉽긴 한데 가격 좋고 옵션 좋고 생각하시면은 거기에 엘피지인 것까지 생각하시면 만족스러우실 텐데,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 전동 시트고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입니다. 오, ambient도 이 시절에 이렇게 있었으면 아주 좋은 거죠. 아주 예쁘단 말이에요. 이쪽 보시면 액티브 에코랑 LPG, 그리고 트렁크 주유구 여는 버튼 이렇게 있고요. 버튼 시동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오, 미션 변속 충격 없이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차 괜찮아요. 정숙하네요. 아주 괜찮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랑 씨디 플레이어가 있고, 이걸로 이제 볼륨 조절이랑 채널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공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dual auto 에어컨, 예, 듀얼 오토 에어컨 이렇게 해서 조절하시면은 양쪽으로 가능하시단 말이죠. 바람이 너무 세면 시끄럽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이쪽에 보시면 아, 버튼이 진짜 아쉽긴 아쉽다. 여기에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이피비가 달려 있고요. 이거 아마 오토 홀드 버튼인데, 오토 홀드 버튼인데 이게 꺼졌어요. 그래서 오토 홀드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 안 밟고 있어도 사이드 잡아주는 기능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쪽으로 양쪽으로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 주차 보조 시스템 있고, 여기 자동 주차 도움이라는데 저 진짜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이걸 뭐 써볼 일이 없긴 없었거든요. 사실 컴퓨터보다는 제가 주차를 잘한다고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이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작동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사이드미러를 켜야 하나? 이건 작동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이게 엘피지에서는 진짜 있을 만한 옵션이 다 있는 거예요. 괜찮은 것 같아요. 기름도 어느 정도 있고 이제 알피엠도 서서히 떨어지고 있죠. 시트 상태는 생각보다 굉장히 양호해요. 뭐 이렇게 주름 많이 지거나 뭐 찢어지거나 한 부분 없이 깨끗하죠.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뒷좌석 보시면요, 운전석 뒷좌석 시트도 깨끗해요. 조금은 사용감 있지만 그래도 앞이, 앞이나 주행거리에 비해서는 사용감 있지 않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다고 할 수 있어요.
뒷좌석 수동 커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오, 수동 커튼 좋죠. 오, 예. 아, 예. 잘 들어가고요. 생각보다 넓은 트렁크지만 LPG 통이 있었다라는 단점. LPG 차들이 이게 최단점이죠. 트렁크가 약간 좁다라는 거. 조수석 뒷좌석도 상태가 괜찮습니다. 조수석도 시트 상태가 괜찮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깨끗하죠. 뭐 많이 구겨지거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상태 좋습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은 엔진 소리도 괜찮단 말이죠. 잡음 안 나요. 그 딱딱딱딱 그 보링 소리가 안 납니다. 상태 좋은 거예요. 앞 타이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뒷 타이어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타이어가 얼마 없네요. 외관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제일 제 눈에 먼저 들어왔던 게 썬팅. 뒤에 썬팅이 많이 울었어요. 이렇게. 요거는 뭐 무방하시다 그러면 그냥 이용하셔도 되기는 하지만 교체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뭐 큰 거는 요런 거 작은 뭐 생활 기스 살짝 있고요. 뭐 여기도 살짝 있네. 외관은 살짝 살짝씩 기스가 조금씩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밝아서 그런데 이렇게 보면 전혀 안 보여요. 여기 보세요. 이게 엄청 밝은 거예요. 저희 라이트가. 이렇게 봐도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조금 보이십니다. 뭐 이런 거 말고는 크게 문제가 안 보이신단 말이죠. 중고차다 보니까 이 자잘자잘한 문제는 있을 수 있으나 운행하시는데 큰 불편함을 주고 이러진 않으실 것 같아요. 뭐 상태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가 용인에서 매입해서 제가 단지 한 바퀴 시운전을 해봤는데요. 엔진 조용하고 미션 부드러웠습니다. 하체도 손보실 것까지는 없으세요. 잡음이 크게 나지 않아요. 상태가 괜찮았단 말이죠. 결국에 이런 얘기들은 이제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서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저희 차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이이공삼 차량이고요. 이천십일 년 칠월에 출고된 차량이네요. 차대번호 여기 나와 있고 주행거리는 이십구만 오천백구십칠 킬로미터, 이 성능 받을 때 주행거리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범퍼나 사이드미러를 제외하고는 단순 교환이 하나도 없는 거죠. 휀다도 한번 교환한 적이 없는 차량이에요. 거기에 Hg들은 엔진에서 딱딱딱딱 소리가 나면 보링을 해야 되는 전초 증상인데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그런 소리도 안 나고 원동기, 변속기, 공회전 상태 전부 다 세 개가 양호죠. 이 Hg는 꼭 이 세 개가 양호인 차량을 구매하셔야 큰 돈 들어간 수리가 안 나옵니다. 이제는 사실 중고 부품들이 많아서 어마어마한 수리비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차값도 어마어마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태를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나쁘지 않아요. 미세 누유는 어쩔 수 없이 약간 있지만 나머지 상태는 전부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엔진 가스켓이랑 오일팬에 미세 누유가 찍혀 있죠. 이게 막 줄줄 흐르는 정도는 아니고요. 살짝 비치는 정도로 차량의 노후화에 따른 오일이 약간씩 비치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특이 내용 없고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고요. 옵션도 좋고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럼 이제 가격만 좋으면 괜찮겠죠. 저희가 Hg를 총체적으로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요. 연식 잡은 거 없고 LPG만 조건으로 걸었습니다. 수도권 내에 있는 그랜저 Hg 엘피지들이고요. 삼백사십만 원이 제일 저렴한 가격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사십팔만인 거죠. 사십팔만, 사십육만, 사십구만, 여기까지가 사백만 원대입니다. 근데 이제 이 아랫대들은 사실 어떤 상태에 따라서 약간 금액이 책정될 때가 있거든요. 딜러가 이제 내 차를 봤을 때도 아, 이 차는 어떤 수리가 필요하겠다, 특히나 이제 뭐 보링이라든지 엔진 쪽이라든지 요렇게 수리가 필요하겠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싼 차들이 많아요. 근데 보시면은 칠십만짜리도 사십팔만짜리보다 비쌉니다. 이게 어떤 걸 얘기해 주냐면 요 가격 안에서는 다 팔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도 어느 정도 상태와 옵션, 주행거리에 따라서 이제 가격을 매길 때 저희 차 이십구만인데 이렇게 비교하고 팔고 싶진 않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제일 비슷한 게 요 삼십일만 육천, 제일 처음 나온 거죠. 가격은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사고는 보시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휀다, 조수석 휀다 문, 그리고 운전석 뒤에 쿼터, 트렁크, 백판넬, 플로어까지 사고는 좀 있죠. 흰색에 택시형. 이 택시형들은 또 구매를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만약에 실제로 택시로 운행을 하셨다고 하면 이거를 이제 현대센터라든지 아니면 그 원부를 통해서 주행거리를 좀 알아보셔야 돼요. 그 저희가 매입하던 경우에도 택시 차량을 매입하는 겨-, 과정에서 현대에 이제 문의를 했더니 주행거리가 조작된 사실이 있었거든요. 택시 차량들은 약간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보가 확실하다면 구매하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요렇게 해서 약간 번거로운 과정이 있는 차량, 뭐 이 차는 지금 보면 옵션도 약간 없기는 하죠. 이 차량은 비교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사고도 이게 조금 더 있고요. 이제 좀 더 내려가다 보면 이십구만 칠천, 프라임 이십구만 칠천 있네요. 사백구십구만 원. 어, 이 차도 사고가 없고, 밑에는 보시면은 누유. 이게 중고차 성능에서 누유 찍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새는 겁니다. 이게 누유네요. 누유의 옵션도 저희 거보다 이제 좀 빠지죠. 저희 거 이제 통풍 시트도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 이러니까요. 거기 썬루프도 있죠. 그래서 이거랑도 비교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희 차가 상태가 더 좋으니까요. 그리고 이십사만 오백십만 원짜리. 이것도 뒤에 이렇게 사고 난 거. 뭐 사고에 몇십만 원 상관없다 그러시면 좋지만 저희는 사고뿐만 아니라 옵션도 더 지금 좋은 겁니다. 오백십만 원도 아닌 것 같고, 내려가다 보면 이제 좀 혼잡해지죠. 뭐 오백이십구만 원에 이십사만 팔천 익스클루시브. 등급은 좋네요. 보면은 버튼 시동에 오 이것저것 해서 썬루프는 있는데 사만 칠천 통풍에 오 옵션 이것도 꽤 좋네요. 그럼 성능 한번 볼까요? 성능 보시면은 앞쪽으로 전방에 이제 사이드 멤버 양쪽으로 판금이고 인사이드 패널 판금이 있고 앞쪽으로 사고가 어느 정도 있는 차예요. 주행거리는 저희보다 짧지만 사고가 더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가격 경쟁력으로 볼 때는 한 사실 오만 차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 무사고 이십구만을 사느냐 사고 이십사만을 사느냐, 그 이제 뭐 금액적으로 볼 때 저희가 제시한 금액이 오백칠십만 원이면 약간 고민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한 사십만 원이고 어 우리 쪽 이 무사고 차를 한 십만 원 정도만 더 깎아주면 살만 하겠는데 약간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차량들, 요 차량은 한번 기억해 두시고 다른 것들 보면은 다 주행거리나 옵션 이렇게 볼 때 큰 비교거리가 안 됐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시한 금액이 이십구만 오천 여기 있습니다. 이그제큐티브 오백칠십만 원. 이제 전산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전산에 건 거예요. 구독자님들께는 이 적당한 가격이 오백칠십만 원인데도 칠십일만 원 할인해서 사백구십구만 원이면 아까 그 익스클루시브 이 차량보다도 지금 제시되어 있는 거 봤을 때 한 삼십만 원 정도 싼 거거든요. 그러면 아주 금액이 메리트가 있는 거죠. 아까 그 요쯤에서 한번 고민할 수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거 구매하시라고 저희가 할인을 많이 해드리는 거고, 사실 이 주행거리 때 뭐 외제차든 국산차든 자동차들이 언젠가는 한번 고장 날 수가 있습니다. 뭐 사자마자일 수도 있고 얼마 있다가 아니면 또 시간이 많이 지나서 고장이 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전부 다 예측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해소하고자 제가 이 차량 가격, 저희가 제시해 놓은 가격에서 유튜브 구독자님들께만 어느 정도 할인폭이 넓게 이 차량 가격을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저희 차 일단 지금 당장 상태는 괜찮고요. 제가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손 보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상태가 괜찮았기 때문에 뭐 크게 볼 게 없었던 거죠. 제가 볼 때는 중고차는 가격적으로 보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 수리라든지 문제가 터졌을 때 가격적으로 완충이 된다면 아 내가 차 잘못 샀네, 비싸게 샀네 라는 생각은 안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이 가격을 빼드리는 거예요. 제 마음에는 어 이거 괜찮네 라고 볼 수 있지만 구독자님들 마음에는 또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가격적으로 한번 이렇게 맞춰보고자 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보신 차랑 차량 가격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저희 팀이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만으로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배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또 책임 환불제도 가능하십니다. 일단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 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 링크랑 이 차의 견적서 링크가 있거든요. 들려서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로도 판매 완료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차량 더 보고 싶으세요? 외관 두 바퀴 더 돌아갑니다. 더 보고 가실게요.